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자전거는 트위터 EM10입니다. 풀카본 전동 풀샥 제품입니다. 중앙모터 바팡 제품이며 삼십육 브이 최대 토크, 구십오 엔더블유 배터리는 이십 에이 충전 시 백육십 킬로미터까지입니다. 뒷변속기 시마노 엑스티 십이 단 장착되어 있습니다. Sprocket 십일 오십 키 십이 단입니다. 브레이크 포피스 유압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고 허브는 포 sealed 베어링 장착되어 메밀 아츠 소리합니다. D샥이 장착되어 승차감이 매우 좋고 가변 시트포스트 장착되어 uphill riding 시 리모트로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카본 파이버 프레임은 매우 매끄럽고 견고하며 탄성 또한 뛰어납니다. 엘시디 계기판이 장착되어 주행 중 속도 등 여러 모드 확인이 가능합니다. 넓은 그립과 가변 리모트 버튼, 모터 조절 리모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우측 엑스티 변속 레버가 장착되어 있고 락샥 리콘 에어샥이며 lock 기능과 백오십 밀리미터 서스펜션 다운 시 충격 흡수가 매우 뛰어납니다. 구경이 엄청 큰 이백삼 밀리미터 디스크 로터가 앞뒤로 장착되어 있습니다. Wheelset 이십칠 점 오 엘 맥시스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트위터 EM10 정말 가성비 좋은 카본 전동 풀샥입니다. 전화주시면 국내 최저 마진 최저가로 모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버 엠티비였습니다.